우리 어린이들은 등하굣길 각종 사고 위험에 쉽게 노출돼 있는데요. 경기도가 어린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교통안전교육을 확대 추진합니다. 신희연 기자입니다.
초록불이 켜지자 아이들이 좌우를 살핍니다. 손을 들고 횡단보도를 조심스레 건너면서 교통수칙을 배웁니다.
손으로 건널 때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고 건널 거예요.
아이들은 영상을 보고 들으면서 평소 쉽게 지나쳤던 교통안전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어린이처럼 사고에 취약한 계층을 직접 방문해 교육하는 찾아가는 어린이 교통안전교육. 대상자를 20만 명으로 확대 추진합니다.
관내의 유치원과 초등학교, 청소년을 대상으로 경기도 내의 교통사고를 예방하고 또 건전한 교통문화를 정립시키고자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을 이용해 교통안전을 배울 수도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으로 제작해 아이들에게 흥미를 끌고 영상을 본 후 문제를 풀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어린이 전용 콘텐츠를 개발했습니다. 이것을 활용해서 어린이 스스로도 교통안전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그쪽 부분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발생한 어린이 교통사고 건수 12,000여 건. 어린이 안전교육이 교통안전에 대한 의식을 고취시키고 사고를 예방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경기 GTV 신희연입니다.